12년간 복역한 아동 성범죄자 조두순이 12일 형기를 마치고 출소했다. 조두순은 이날 오전 6시 45분께 철저한 보안 속에 관용차를 타고 서울 구로구 서울 남부교도소를 나왔다. 그는 출소 전 전자장치를 부착하고 장비 확인을 한 것으로 전해졌다. 교도소 앞에는 전날 오후부터 조두순 사형 같은 구호를 외치며 집회를 연 보수단체 회원과 유튜버 등 100여 명이 모였다. 이들이 조두순을 겨냥해 욕설과 위협 언사를 계속함에 따라 경찰은 교도소 입구 도로를 따라 100m가량의 펜스를 설치하고 경찰력 3개 부대를 배치했다. 조두순은 이날 오전 6시께 출소할 예정이었지만 일부 시위자들이 교도소 앞에 드러누우면서 출소가 다소 지연됐다. 그는 안산보호관찰소를 거쳐 자신의 집에 도착할 때까지 관용차를 타고 보호관찰관과 함께 이동한다. 보호관찰소에서는 전자장치 개시조서 등을 제출하고 준수사항을 고지받고 전자장치 시스템 입력 등 법령에 규정된 절차를 진행하게 된다. 절차를 마친 조두순은 바로 귀가하고 보호관찰관은 주소지 내에 재택감독 장치를 설치하게 된다. 조두순은 앞으로 7년간 전자발찌를 차고 전담 보호관찰관으로부터 24시간 1대1 밀착감시를 받게 된다. 법원은 조만간 조두순에게 일정량 이상의 음주 금지, 심야 시간대 외출 제한 등 특별준수사항을 부과할 전망이다. 경찰은 조두순과 아내의 거주지 출입구가 보이는 곳에 방범 초소를 설치해 24시간 운영한다. 주거지 인근의 방범용 CCTV도 15대 추가 설치했다. 안산시는 인근 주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조두순 거주지 주변 30곳의 야간 조명 밝기를 높이고 신규 채용한 무도 실무관 등 12명을 24시간 순찰조로 투입할 계획이다. 조두순 출소 반대는 매년 국민청원에 올라오는 사안입니다. 2016년 12월에는 61만 명이 조두순 출소 반대 청원에 서명했고 당시 직접 답변에 나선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은 조두순 사건에 대한 재심 청구는 불가능하지만 조두순 때문에 성폭력 특례법이 강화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울러 조 수석은 심신장애 상태의 성폭력 범죄에 대해선 강경 규정을 적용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 향후 이 같은 일이 발생하더라도 조두순처럼 가벼운 형을 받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조두순 출소 반대 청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두순 출소일 본명 지역 고향 거주지 나이 학력 아내 부인 아동 성폭행범 조두순 출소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조두순은 지난 2008년 12월 8세 여아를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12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으로 조두순 출소일은 오는 12월 13일 예정이다. 조두순은 2020년 12월 13일에 출소가 예정되어 있어 재범을 저지를 우려가 매우 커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다. 조두순 사건은 2008년 12월 11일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의 한 상가 건물 화장실에서 조두순이 당시 만 8세 나영이를 납치해 성폭행하고 신체를 훼손한 아동 성폭행 및 중상해 사건이다. 피해 아동인 나영이는 이 사건으로 인해 성기와 항문 기능의 80%를 상실해 인공항문을 만들어야 하는 영구장애를 입게 되었다. 조두순에 대해 알아보면 조두순이란 이름은 본명이라고 한다. 실제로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사건 번호 2009 고암6으로 확인을 해보면 조두순이 본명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조두순은 1952년 10월 18일 생으로 68세이고 학력은 초등학교 졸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후에는 일용직 노동자 생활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조두순은 알코올 중독일 정도로 술을 마셨고 연락하는 친구도 거의 없었다고 전해진다. 조두순은 1983년 길 가던 19세 여성을 마구 때리고 여관으로 끌고 가 성폭행한 죄로 징역 3년을 선고받고 복역하는 등 전과 17범인 범죄자이며 삼청교육대에 끌려갔다 온 이력도 있다고 한다. 삼청교육대에 끌려갔다 온 기억 때문인지 전두환 정권을 증오한 것으로 보이며 1995년 술자리에서 전두환을 칭찬한 60대를 살인한 전력도 있다. 조두순의 모습의 전문가들은 조두순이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분노로 연관짓고 불편한 감정을 상대에게 위협적인 방법으로 표출한다고 분석했다. 조두순은 2018년 11월 22일 출소를 2년 앞두고 성범죄 방지 심리치료를 하기 위해서 경북 북부 제2교도소에서 포항교도소로 이감되었다. 조두순은 출소를 앞두고 매우 불안해하고 있다고 전해지기도 하는데 조두순이 불안할 일이 아니라 일반 선량한 국민, 여성, 여자아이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상황이다. 조두순이 출소할 시 성범죄자, 알림이에서 얼굴, 실명, 나이, 거주지 등의 신상정보가 5년 동안 공개될 것으로 보이며 평생 동안 거주지를 변경할 때마다 신상정보를 담은 경고문이 발송될 것이다. 필요에 따라 위치 추적 장치는 기간 연장이 가능하며 조두순의 경우 부착 기간 동안 전담 보호관찰관이 배정되어 24시간 보호관찰할 예정이라고 전해지기도 한다. 조두순이 살게 될 동네 주민들의 불안한 심리 상태와 집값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 조두순의 아내가 피해자의 집 500m 거리 내에 거주해온 것이 밝혀지며 세간의 분노와 충격을 안겼다. 조두순의 아내는 조두순의 검거 당시 수차례 탄원서를 제출했으며 신랑이 술을 마시고 방황하는 것 외에는 저의 마음도 집안도 참으로 평화로운 가정이었다. 신랑은 예의를 아는 사람이다. 피해자가 어디 살든 우리는 관심 없다 등의 각종 망언을 하기도 하였다. 조두순과 아내는 아직까지도 이혼하지 않았고 면회를 가는 등 조두순이 출소한다면 아내의 곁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현재 포항교도소에 있는 조두순, 필자와 얼마 멀지 않은 거리에 있다는 게 소름이 끼치고 곧 출소일이라는 게 더 소름이 끼칩니다. 조두순은 과거에도 수많은 범죄를 저지른 전과자였지만 결정적으로 사람들이 아는 대표적 범죄는 바로 후술할 조두순 사건입니다. 2008년 12월 11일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의 한 상가 건물 화장실에서 조두순이라는 남성이 당시 만 8세 여아를 납치해 성폭행하고 신체를 훼손한 아동 성폭행 및 중상해 사건입니다. 피해 아동은 이로 인해 성기와 항문 기능의 80%를 상실해 인공항문을 만들어야 하는 영구장애를 입었습니다. 사건 발생 약 1년 후 방송에서 그 전말이 밝혀지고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지면서 한국에서 논란을 거세게 불러일으켰습니다. 초기에는 나영이 사건이라는 명칭으로 많이 불려졌으나 나영이는 피해자 보호를 위한 가명일 뿐이고 실제 피해자의 이름은 나영이가 아니며 애초에 사건 이름에 피해자를 의미하는 이름을 붙이는 것 자체가 2차 가해로 여겨질 소지가 있으므로 책임이 있는 가해자의 이름을 붙여 조두순 사건이라고 고쳐 부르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때가 필자가 중학생 때 이야기네요. 각종 언론에서 나영이 사건으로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일부 언론사, 특히 최초 보도한 KBS 같은 경우 꿋꿋하게 나영이 사건으로 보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달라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사건을 계기로 아동 성범죄에 대한 국민들의 의식이 높아지게 되어 아동 성범죄 관련 처벌법 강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이후 아동 성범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었으나 조두순은 2020년 12월 13일에 출소가 예정되어 있어 재범을 저지를 우려가 매우 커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다. 정말 소름 끼치네요. 13일 피해자의 지목과 사건 현장에서 채취한 지문, 가해자의 옷가지와 운동화에 남아있던 피해자의 혈흔 등이 증거가 되어 안산단원경찰서의 체포 이후 유죄가 선고되었고 징역 12년형 7년간 위치추적 장치 부착, 5년간 정보공개 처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피해자의 신상은 노출되지 않았으며 네티즌들의 모금 활동을 통해 여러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건이 알려지면서 국내 네티즌들 사이에선 경악을 금치 못한 건 물론이고 가해자에 대한 처벌도 지나치게 약하고 항소 또한 말이 안 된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2020년 현재 그대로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아동 성범죄에 대한 국민들 인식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이 사건이 일어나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얼마나 컸나 만져볼까? 노인들이 손자나 손자뻘 되는 남자아이의 성기를 만져보는 행위를 자연스럽게 여기거나 노년층은 그러한 행동이 범죄라는 인식이 부족하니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계기로 그러한 의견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진찰 결과와 수술 내역, 증언과 증거를 토대로 한 분석이라는 제목으로 인터넷상에 잔혹한 범행 내용을 묘사한 글이 여러 블로그나 카페에 퍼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등에는 사건 내용이 확인 가능한 1심 판결문에서는 전혀 언급되지 않은 범행 과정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일부 과장이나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컨대 뚫어뻥으로 피해자의 신체를 훼손한 것이 사실이라면 판결문의 상해의 과정에 사용된 도구로 필히 적시돼야 할 것인데 1심, 항소심, 상고심 판결문 모두 뚫어뻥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이 사건을 취재한 박진영 기자의 인터뷰에서도 인터넷상에서 소설이 나돌고 있다는 발언이 있습니다. 사건이 사건인 만큼 조두순 사건에 관해 인터넷에서 퍼지는 정보는 신중하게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매일경제신문에서 조두순이 목사라고 발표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는 교회 화장실에서 사건이 발생한 점에서 착각이 생긴 것입니다. 종교단체와 관련 언론에서 이 기사를 대차게 깠고 이에 매일경제신문 측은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조두순 출소일 지역 얼굴 사건 총정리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간에서는 가해자가 범행 당시 만취 상태였음을 이유로 심신미약을 주장하며 항소해 12년형으로 감형되었다고 알고 있으나 이는 사실과 다르다고 합니다. 12년간 복역한 아동 성범죄자